에이비오 박만수입니다. 저는 오늘 이 암웨이 뉴트리라이트 골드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
음.
실제로 한 달 이제 정해놓고, 예전에는 막 팩으로나 요즘 제품들이 건강식품들이 먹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러나 암웨이 제품이 발전에 발전을 거듭한 결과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 팩으로 해서 이 골드팩입니다.
음.
팩 종류가 한 6종류 되는데 저한테 맞는 거는 골드팩 같습니다. 내용물이 보면은 오메가3 2알. 전 무릎하고 허리가 좀 별로 안 좋았습니다.
음.
가지고 무릎하고 허리 쪽으로 3개, 그 다음에 더블X가 6알, 아침 저녁으로 먹습니다.
두 가지. 음.
그러니까 제가 먹어서 어떤 효과가 일어났냐, 사실 저는 무릎 관절염하고 허리 요통이 굉장히 심했습니다.
음.
그러나 한 달 정도 복용했을 때 실제로 그 고통이 사라져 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이 마약이 들었나 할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.
음.
공부하고 공부한 결과 저도 이제 이 정도 알을 먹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게 동안유지, 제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젊어 보이거든요, 실제로. 그 다음에 이게 정기권을 끊게 되면 예를 들어 제가 먹는 거는 18만 6천원짜리 먹습니다.
음.
그러나 한 6개월 먹었을 때 50% DC, 1년 먹었을 때 한 번 공짜. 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한 15만원? 그리고 PB가 나한테 또 돌아오다 보니까 실제로 한 뭐 12만원, 13만원 꼴에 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음.
그 돈을 떠나서 건강과, 제가 또 한 가지 팁이 뭐냐면은, 제가 해년마다 겨울이면은 한 4, 5kg 정도 쪘습니다. 겨울을 지나면서.
오.
근데 올해는 한 2kg나 1kg 정도밖에 안 쪘거든요. 여름에 쭉 빠져버리면서 체중 유지가 된다는 거죠.
음.
그리고 다이어트를 할 때 폭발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. 봄에 이때 정도 시작해서 3개월만 또 관리하면은 겨울 내내 여름 내내 날씬하게 살 수 있고, 누구한테도 자신 있게. 피부 가까이 한번 당겨 보십시오. 간단하게 로션만 발랐을 뿐인데 이 정도입니다. 예, 잘 보세요. 잘 보이십니까? 너무 가까이 주문 당기지 마시고요.
오.
<laughs> 자, 여기 같이 또 우리 허강사님과 같이 드실 건데, 이게 실제로 알이 많은 것 같아도 먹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, 한번 보십시오. 한번 먹었습니다. 물 한 컵을 가볍게.
물은 무슨 물?
응?
물은.
물 암웨이 물입니다. 암웨이 정수기 물 아주 너무 좋습니다.
와.
암웨이 꼭 드시고 건강을 유지하고 동안 유지를 하시고, 그리고 운동을 약간 겸하면 너무 좋습니다.
배경음악 좋고.
운동을 뭐 일 끝나고 가볍게 한 30분 내지 1시간 정도 하면은 너무 젊게 살 수 있고 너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